그 다음에 프로이드는 사람의 심리를 또 의식, 전의식, 무의식의 삼 층으로 구분을 했는데, 프로이드의 무의식이란 이상화의 감시, 강압에 의하여 의식의 어두운 최저변에 잠겨버린 의식의 잠수함이다. 영원히 의식면에 또 오를 수 없는 망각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아까 전에 그 이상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쓰는 용어를 보면은 에고, 에고가 이성, 현재 이제 우리가 자각하는 것, 그 다음에 슈퍼에고, 여기서는 이상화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본능적 원망, 어, 적, 이드. 이거 세 가지의 작용에 의해서 의식은 세 가지 층을 이루는데, 우리가 늘 접하는 우리 의식을 그야말로 의식이라고 하고, 이 의식과 무의식의 중재 개념에서 경계에 있는 것을 전의식이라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예 잠겨서 어, 표면적으로 드러나지 않는 것을 무의식, 이렇게 나눈다는 것을 여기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꿈이라고 하는 것은 꿈의 현재적 내용이고, 해몽해야만 알 수 있는 의미를 꿈의 잠재적 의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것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내가 작대기를 들고 어딘가를 막 이렇게 어떤 집으로 들어갔는데 그 집에 들어가니까 너무나 깜깜하다, 이런 꿈을 꿨다면 그 꿈 내용 자체가 바로 꿈의 현재적 내용이고, 그 꿈에서 등장하는 여러 상황은 우리 무의식의 잠재적인 욕구에 변형된 형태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꿈의 내용을 그대로 이해할 게 아니고 뭐가 이렇게 변형돼서 나타나고, 그래서 지금 내가 희망하는 게 뭔가를 해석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꿈의 잠재적 의사다, 이렇게 합니다. 꿈은 변형작용을 이라는 과정을 반드시 거치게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꿈을 해몽할 때는 꿈에서 양친은 황제라든가 황후, 자식은 소동물, 그 다음에 남자의 생식기는 지팡이나 작대기, 그 다음에 여성의 생식기는 동굴이나 병 등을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데, 어, 이런 점에서 프로이트의, 프로이트가 꿈에서 등장하는 어떤 도구들이나 장소는 어떤 어, 개인의 무의식적인 욕구를 상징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점에서 우리 전통에서 꿈의 해석과 프로이드의 상징주의는 유사한 점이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프로이드의 생각들이 실제 예술에 어떻게 영향을 끼쳤나 설명하고 있는데요.
꿈에서는 어, 사건의 순서가 거꾸로 되어서 꿈에서는 결과의 다음에 원인이 오는 수도 있다라고 프로이드는 말하는데, 이것이 시법, 그러니까 시를 작성한 법, 방법 이런 뜻이죠. 시법에 도입되면 다다나 서리얼리즘에서 초현실주의에 있어서 syntax의 혁명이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무슨 소리 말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게 무슨 뜻이냐 어, 보면은 사냥꾼이 토끼를 쏜다는 게 상식인데 토끼가 사냥꾼을 쏜다라고 해서 어, 주체와 객체를 변형시키고 이렇게 문장이 바꾸어지면 새롭게 폭발되는 이미지가 발생을 한다라고 보고 현대의 전설이 형성된다. 오늘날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주체와 객체를 뒤바꿔서 그래서 우리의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게 하는 것. 이러한 형태가 바로 프로이드의 이러한 관점에서 출발했다. 이렇게 보는 거죠. 현대 예술의 환유성도, 그러니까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환유법 이런 거 배웠을 텐데 그 환유성도 이, 이 프로이드를 전후해서 이 근방에서 빚어진다라고 하고, 어, 그 예가 거리는 송두리째 내 방에 들어와 있다. 음, 기본적으로 내 방에 들어오고 나가는 주체는 인간이죠. 근데 그 인간을, 인간의 심리를 이제 나타내기 위해서 인간이 들어오는 거를 역으로 바꿔서 인간의 사고 속에 있는 그 거리가 마치 들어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이 바로 프로이드 관점의 전후에서 출발을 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프로이드의 설에 의하면 사람의 애욕 생활의 발전은 자애의 단계, 그러니까 욕구의 단계고, 그 다음에 자기애의 단계, 그러니까 자기의 자애의 단계라는 것은 다른 사람과 나를 구분을 못하고 내 욕구 충족만 신경 쓰는 그런 단계고, 그 다음에 자기애의 나르시스의 단계에 가서는 타인과 어, 자신을 구분을 하는 능력이 생긴 다음에 타인과 다른 나를 아끼고 사랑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대상애의 단계라고 해서 이 세 단계를 거친다라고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 중 대상애에서 최초의 대상애는 양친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내는 어머니를, 계집애는 아버지를 애욕의 대상으로 삼는데, 이러한 과정에서 에디푸스, 에디푸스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요즘은 오이디푸스 이렇게 얘기하죠. 어쨌든 간에 어, 에디푸스 복합체라는 설이 처음으로 나에게 나오게 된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정신분석학이 현대문학 예술에 끼친 놀라운 영향을 약간이라는 것 조묘해 보기로 한다.
어, 한마디로 정신분석학이 현대 예술에 크게 영향을 끼쳤는데 조금이라도 그런 것을 조명, 일단 묘사입니다. 묘사해 보기로 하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프로이드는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프로이드를 충, 이제 추종하는 사람들을 프로이드는 이렇게 용어를 쓰고 있는데요. 프로이드는으로서 서리얼리즘 해서 초현실주의가 있다. 짓눌려진 본능의 세계, 곧 꿈만이 유일한 인간의 진실이라고 생각했으며 꿈의 변형작용을 그대로 가져와서 유일한 시의 방법론으로 사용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국에서 프로이디즘에서 이제 프로이드주의 이렇게 되는데 어, 이 영향은 두 갈래의 방향이 있는데 무의식이란 선 위에서 방황한, 이게 이제 어떤 의미인지 제가 조금 이해가 안 되는데요. 그냥 용어 그대로 무의식이란 선 위에서 방황한 조이스, 버지니아 울프 등을 들 수가 있는데 어쨌든 간에 무의식이라는 주제로 글을 쓴 사람들이 조이스, 버지니아 울프라는 사람들입니다. 그 다음에 리비도, 이 리비도는 욕구 중에서 이드가 가진 욕구 중에서 특히 성욕 파트인데 이 리비도에 관련된 문제로서 성적 문제를 대담하게 취급한 경향으로 디에이치 로렌스라는 사람하고 알도스하고 헉슬리 이렇게 들 수가 있답니다. 그 다음에 영국의 종교적 위선, 헤겔주의 교육, 가정적 질서 이런 음, 것에 대해서 반기를 든 젊은 남녀 사이에 주로 성문제, 성문제와 관련시켜서 떠들썩해진 것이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이었다. 이렇게 돼서 아마 영국에서 프로이드즘, 프로이디즘이라는 걸 통해서 여러 작가가 성욕과 관련한 작품이 뭘 많이 만들었고 그것 때문에 영국이 한때 시끄러웠다. 이런 개념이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두 번째, 큰 두 번째 주제 순수파인데 이 순수파에 대한 이십 세기 문예사조 경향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어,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